15일 전북 전주에서 열린 호남권 자치분권 로드맵 현장 토론회에서 지방의회 역량을 강화해 자치단체장의 권력 남용을 막아야 한다는 주장이 쏟아졌습니다. 이날 토론자로 나선 전북대 백종인 교수는 방만한 재정운영을 정치와 주민의 힘으로 견제할 수 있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지방 권한이 확대되고 그럼에 따라서 필연적으로 포함되어야 될 것이 뭐냐면 자치단체장과 지방의회가 힘의 균형이 이루어지도록 해야 됩니다.
조진상 전남분권추진협의회 위원장도 토호 세력의 횡포나 지역 패거리 정치의 강화로 이어져서는 안 된다고 의견을 보탰습니다. 이어 양기생 무등일보 통합뉴스룸 팀장은 단체장의 의식 변화를 유도하기 위해 우리 주민들이 나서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광주대 이민원 교수는 지방자치 강화를 위한 범위를 제시했습니다. 이방무 행안부 자치분권 과장은 로드맵을 구체화시키겠다며 지방분권 개헌에 같이 힘쓰자고 당부했습니다.
제시된 의견들은 저희들이 로드맵을 최종 완성하는 과정에서 꼭 반영될 수 있는 건 반영을 해서 로드맵을 좀 구체화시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K-LAN 전예은입니다.